아니야. <laughs> 형. 아이, 창민이 형 약속했잖아. 250 되면은 강화하기로. 근데 재물 바치고 갈게. 재물을 바치고 가도 되잖아. 바로 가는 것보다 재물 바치고 갈게. 재물을 바쳐야지. 그렇지? 솔직히 이거 재물을 바쳐야 되잖아. 나 재물 좀 바치고 갈게. 장신구로 해가지고 재물 좀 바치고 갈게. 그래. 명중 10이 올라가고 치명타 오케이. 재물을 바치자. 자, 재물을 바치고 갈만하잖아. 지를게. 재물 바치고 갈게. 먹거리 3개 재물 바치고 그 다음에 지를게. 나도 요즘에 뭐 또 주면은 뭐 <clears throat> 우지직 소리가 들린다니요. 아, 너무하네. 강화 성공 시 HP 600이야. 우선은 노멀부터. 노멀이 터져도 되니까. 터져도 되니까. 나이스. 하나 터졌고. 당한 게 25%야 형들. 야, 잠깐만. 이건 써야지. <laughs> 잠깐만. 야, 25% 떠줬어? 야, 이건 써야 돼. 근데 HP 600이라 이건 써야 돼. 명중 많이 올라가니까. 놔두고 한 개 더 사자. 근데 재물도 필요한 걸로 사야 돼. 진짜. 재물도 진짜 근데 필요한 걸로 사야 돼. 맞잖아. 재물 필요한 걸로 사야지. 근데 필요한 게 없다. 그냥 먹거리 살게. 2강짜리? 오케이. 사고 요거 사고. 야, 1강, 야, 잠깐만. 요거 사야지. 이렇게 갈게. 요 정도면 되겠지, 재물? 아, 연탄은 좀 그렇다, 형들. 진짜로. 형들 연탄은 좀 그렇고. 장신, 기타에서 수집품. 형 진짜 이거 근데 다른 데도 살려면 형들도 알다시피, 형들도 알잖아. 요거 다른 거 살라 하면은 진짜 돈 많이 드는 거 알잖아, 형들도. 맞지? 요거 진짜 진짜 3만 다이아 이상 거야. 형들도 알다시피.
3만 다이아 이상 거니까. 잠깐만, 나 요거 그것 좀 할게. 요걸로 바꿔줄게. 잘 보이지? 형들? 안녕하세요, 형님. 오케이. 저도 게임이 쉬었다가 게임이 어려워요. <laughs> 벙태형 10개나 구독을 했어? 좀 쩌는데? 됐어. 우선 갑니다. 강화. 다중강화로 가는 게 맞죠, 이거? 다중강화로 해서. 아, <laughs> 길냥형 못한다고? 형 후회 안 해? 진짜 후회 안 해? 오, 다 2강 붙었는데? 야, 뭐야? 나 강화 버그도 걸린 거야, 설마? <laughs> 장신구 비싸. 아, 그래, 사야지. 길냥형 진짜 떴어? 진짜 떴어? 구라 안 치고? 우선은 3점 만들어 놓자. 그래. 야. 아, 이거 5도 갈 수도 있잖아. 그래, 그래. 한 개 날리고, 두 개 날리고. 좋아. 야, 근데 확률이 43%인데 터지고 있어. 요거 터지면 갈만해요. 야, 씨. 지금인가? 지금이야. 하나 더. 하나 더 지금. 하나 더 지금. 딱 말해. 하나 더? 지금? 형들 뭐야? 한 번 더야 지금이야. 25%. 하나 더. 오케이. 덕훈형 말대로 하나 더. 오케이. 뭐 하나 더 지금. 딱 말해. 4강짜리로 그냥 하나 더 멋있게. 하나 더 지금. 여기도 한 번 더 말해. 어떻게 할까? 형들이 말한 대로 갈게. 어떻게? 이제 완벽해. 오케이. 이제 완벽해. 이제 완벽해. 오케이. 간다. 간다. 고마웠다. 하, 진짜. 이건 떠줘야지. 진짜 떠줘야지. 8! 8! 씨발!
<laughs> 이야, 이게 게임이지. <laughs> 우와. <laughs> 8강, 와. 한 번 더는, 에이씨, 한 번 더는 진짜, 진짜 아니지. 몇 강인데 이게 18%야. 절대 안 떠. 와, 대박. 아, 무기 뺐다 껴야 국나요? 빛나 무기? 무기 빛나? 이거 빛나는 거야? <clears throat> 보라색인데? 무기 뺐다 끼면, 오, 이렇게 빛나. 와, 뭐 되는데? 형들 뭐 되는데 오늘? 야, 이것도 7강 가야 되나? <laughs> 잠깐만. 3강도 질러주고. 연타냐? 연타야? 연타 아니지. 그래, 좋아. 야, 스펙업 많이 했다. 야, 아, 나온 먹거리 질러버렸죠 형님. 야, 8강 무기다. 이건 진짜 만족이지. 내가 요거 질르는 한은, 진짜로 내가 요거 질르는 한은 구독자 내가 400명 되면 질르지. 이거는 그 정도 값어치 하잖아. 그래, 이거는 구독자 400명 되면 질르지. 요거는 일반 영웅 무기보다 좋을 수도 있는데? 무기, 활, 영웅 무기 뭔데? 뭐 일반 썩은 거랑 비교했을 때, 아, 잘못 눌렀다. 활, 썩은 거랑 비교했을 때, 그래, 얘가 6강을 찍잖아. 6강을 찍으면은 차이가 없어. 맞지 형? 형들, 얘가 6강을 찍으면 60이 올라가는데, 봐봐 형들, 진짜 썩은 영웅이랑 큰 차이가 없어. 그리고 얘는 치명타 피해가 120이 올라가. 그냥 영웅 무기야. 이거는 진짜 영웅 무기야. 아, 근데 치명타 피해 20 이거 진짜 갖고 싶다. 9강. 이건 나중에 질른다 생각해야지. 내가 이거는 약속할게. 그냥 진짜 딱 형들이 뭐 다음에 내 방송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구독자 500명 찍으면은 내가 이건 질를게 무조건. 어때? 내가 구독자 500명 되면은 이거는 그냥 질를게. 근데 우리 서버는 이거 살 사람이 별로 없을걸? 뭐야? 서버 점검 있어 형들? 1시 20분에. 야, 그지 같은 게 뭔지 알아 형들? 우리 보스가 1시 36분부터 보스가 쭈르륵 있거든 우리가.